삼각사랑로. 육십삼 세의 순영 씨는 늘봄 요양원의 창가에 앉아 밖을 내다보았습니다. 익숙했던 집을 떠나온 첫날이었습니다. 움직이지 않는 왼손을 가만히 오른손으로 감싸주며 그녀는 조용히 새로운 시작을 준비했습니다. 다음 날 순영 씨가 처음으로 공동 휴게실에 들어섰습니다. 따스한 햇살이 그녀의 고운 얼굴 위로 쏟아졌고 세월이 담긴 우아함에 휴게실의 모든 시선이 잠시 그녀에게 머물렀습니다. 며칠 뒤 휴게실에서 상철 씨가 기타를 들고 순영 씨 앞에 앉았습니다. 순영 씨, 옛날 생각나는 노래 한 곡 어떠세요? 그는 쑥스럽게 웃으며 그녀를 위한 따뜻한 연주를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모두가 잠든 시간 병상 씨가 조용히 순영 씨의 병실로 들어왔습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그녀의 침대 옆에 앉아 움직이지 않는 그녀의 왼손을 자신의 두 손으로 따뜻하게 감싸주었습니다. 상철 씨의 활기찬 기타 소리와 병상 씨의 조용한 밤의 방문, 순영 씨를 향한 두 사람의 마음은 요양원의 다른 어르신들 사이에서 곧 이야깃거리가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의식하며 순영 씨의 곁을 맴돌았습니다. 소문은 요양원 담을 넘어 순영 씨의 남편 귀에까지 들어갔습니다. 어느 주말, 남편은 커다란 냄비에 직접 끓인 닭백숙을 들고 요양원을 찾았습니다. 그는 웃으며 상철 씨와 병상 씨에게도 그릇을 건넸습니다. 우리 아내를 즐겁게 해줘서 고맙소. 외로울까봐 걱정했는데 두 분 덕분에 마음이 놓입니다. 남편의 따뜻한 말에 상철 씨와 병상 씨는 멋쩍은 듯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세 남자는 함께 닭백숙을 나누어 먹었습니다. 그날 이후 세 사람의 관계는 더욱 깊어졌습니다. 그들은 함께 요양원 산책로를 거닐며 웃음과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어르신들은 그들이 함께 걷는 길을 삼각, 사랑, 로드라 부르며 흐뭇하게 바라보았습니다. 시간이 흘러 병상 씨는 친구들의 곁에서 평화롭게 눈을 감았습니다. 그의 마지막 길은 외롭지 않았습니다. 순영 씨와 상철 씨는 삼각사랑로를 걸으며 그와의 소중했던 추억을 이야기했습니다. 오늘도 삼각사랑로에는 따스한 햇살이 내립니다. 그 길 위에는 나이를 넘어선 세 사람의 특별한 우정과 사랑, 그리고 서로를 보듬어주던 따뜻한 마음의 이야기가 영원히 흐르고 있습니다.